저 이번에 집안 내전하고 왔거든요. 집안 싸움 한번 하고 왔는데, 아, 이준 프로 개박살 났습니다. 새로운 병기를 하나 들고 왔는데 어, 제 선배예요, 사실은. 지금 바로 레슨이 안 돼서 제가 저를 찾아오신 회원들을 이렇게 소개를 시켜줬는데 옆에서 듣고 있는데 어, 너무 설명이 괜찮은 거예요. 우리가 지면 반력을 뭐 써야 된다, 다리를 써야 된다 이런 거 많이 들었는데 약간 좀 이런 느낌으로 설명을 하는 걸 내가 그냥 훔칠까 하다가 <laughs> 여러분들께 한번 소개를 해볼 해드리려고 좀 지면 반력, 그 다음에 손을 사실 써야 되냐 말아야 되냐, 이게 우리가 최대 고민인데 어, 들어보니까 이런 분들은 쓰면 좋겠다, 이런 분들은 쓰면 안 좋겠다, 이거를 조금 확연하게 자기 방법으로 약간 팔십 대 치는, 구십 대 치는 골퍼들에 맞춰서 좀 손 쓰는 타이밍을 맞춰서 설명을 잘 해주시더라고요. 한번 모셔보겠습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그 이정웅 프로님과 함께하고 있는 뉴페이스 정종성 프로입니다. 반갑습니다.
저랑 막 골프 얘기를 많이 하는데 우리 인스타에 골프 피티 많이 뜨잖아요.
아, 그렇죠.
어, 근데 자기 다 어렸을 때 했던 거라고.
아, 맞아요.
아, 어, 그렇기 때문에 그 느낌으로 레슨하는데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그 느낌을 여러분들에게 전달을 하고자 하는데 하체 드릴이 기가 막힙니다. 저도 레슨을 이걸로 한번 받아볼게요. 우리가 지면 반력, 지면 반력 하잖아요.
그렇죠.
어, 지면 반력 하는데, 아, 나 그 육상에 음. 설명을 하면서 지면 반력 하는 거 너무 좋더라고요.
아, 그렇죠.
아, 이게 왼발을 차야 되는데 음. 이거를 왼쪽 엉덩이를 빼는 사람들이 많아요. 어, 왼쪽 엉덩이가 빠지는 사람들이 많아요.
음,
이거를 차야 된다고 생각하면서 이게 회전이 아니라 엉덩이가 빠지는 거거든요.
맞아요. 약간 이런 느낌으로.
그쵸? 어, 그렇게 빠지는 거죠. 음. 그래서 그 왼쪽 지면 반력 스타트 할 때 알려주셨던 거 좀 알려주시면 엄청 좋을 것 같아요.
우선은 결국은 비거리는 이제 순발력이라는 게 필요한 거죠.
그쵸? 어, 이게 딱 타이밍이 맞아야 되니까.
굉장히 필요해요. 그렇죠. 순발력을 영어로 표현하면 결국은 파워거든요. 네, 파워예요.
음.
순발력이 파워로 이렇게 나오는데, 근데 저희는 사실 회전을 많이 하고 있고, 그 다음에 뭐 이렇게 바디를 많이 쓰라고 하지 않습니까?
아. 음.
그래서 보통 저한테 레슨을 받으러 오시는 분들을 보면은 약간 어떤 느낌이냐면 하체를 써야 된다는지는 알아요.
어.
예, 근데 사실 바디 스윙이 요즘 좀 트렌드였을까요? 그래서 그런지 몸을 너무 많이 쓰려고 하는 분들도 계시고 해서 결국은 비거리에 포커스를 맞추다 보면은 결국은 반력이라는 걸 써야 되고 하체를 써줘야 되는데 저는 안 씁니다.
그쵸. 트렌드.
근데. 뭐지?
어.
네.
어, 하체 쓰러 와서 하체를 안 쓴다니 저 뭔 말이지?
아, 네.
이상한 사람 잘못됐구나. <laughs> 자, 일단 들어보죠. 어, 자.
아, 네네. 왜냐하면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골프 피트니스를 보면은 순발력, 비거리를 내기 위해서 선수들이나 아카데미나 뭐 이렇게 하는 부분들이 많아요. 그런 동작들이 뭐 무릎을 이렇게 찬다든지 뭐 이렇게 스쿼트 하는 자세들이 있죠. 이런 느낌, 반력을 쓰는 거. 근데 저는 중고등학교 때부터 이런 부분들을 너무 많이 해가지고, 그래서 저는 이게 육상에나 도움이 되는 드릴인 줄 알았는데 피트니스 하는 곳에서 이런 부분들을 많이 가르치고 있더라고요.
아,
뭔가 물체를 밟고 일어서는 부분들이나, 네, 그리고 또 약간 골반에 신경을 살리기 위해서 골반을 이렇게 약간 왼쪽으로 차는 느낌의 이런 느낌도 많이 알려드리고 있더라고요.
아.
그래서 보면은 결국은 어, 스타트로 이야기를 드려볼게요. 어떤 거냐면은 실질적으로 저희가 비거리를 내기 위해서 하체를 반력을 이렇게 파워풀하게 쓰는 것처럼 폭발적인 속도를 내기 위해서는 백 미터 종목 같은 경우에는 많이 이렇게 숙여서 시작을 하죠.
어, 나 이거 너무 좋더라고. 응. 네.
그 이유는 지면을 폭발적으로 더 차고 나가기 위해서.
아, 완전 엎드리는 이유가?
그렇죠.
아.
그래서 시간 영 점 영일 초의 싸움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이 있는데, 근데 저희는 사실 그 top 포지션에서 다운스윙 들어온 이 구간을 보면 저희는 마라톤을 뛸 게 아니고 백 미터를 뛰는 것처럼 차고 올라와야 되거든요.
음. 아, 어, 나 이거 너무 좋더라고.
그렇죠.
이상한 사람 잘못 데리고 왔네.
여기서 백 미터를 뛰려고 하는 것처럼 이런 스타트를 골프로 접목을 시켜보면 이렇게 갔다가 뛰어오르는 느낌으로 이렇게 차줘야 돼요. 이런 느낌으로.
근데 그때 다리만 하는 게 아니라, 그쵸.
팔이 중요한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실제로 달리기를 잘하는 사람들을 보면은 팔 동작이 좋아요. 하이 레벨에 갈수록.
아, 아, 발만 쓰면 이류다.
그렇죠.
어, 상체를 같이 쳐줘야 일류다.
발만 쓰면. 그렇죠. 그렇죠.
아,
그러니까 실제로 저희가 어렸을 때부터 배워서 보는 거면은 사실 달리기는 뭐 하체가 좋아야 되지 않냐, 발로 뛰는 거지 않냐, 그런 이야기를 하는데, 실제로 중요한 거는 상체를 고정시킬 수 있는 밸런스를 잡아주는 건 팔 역할을 해야 돼요.
아,
이렇게 해야 상체가 어깨에 힘이 들어가지 않고 흔들리지 않는 거죠. 약간 이런 느낌? 회전으로 따져보면은 하체의 반력을 분명히 한 번씩은 다 노력을 해보셨을 거예요.
그쵸.
뛰어보려고.
어, 어,
근데 공이 잘 안 맞아. 그러면 이제 드는 생각들이, 아, 이건 나랑 안 맞는 거구나. 백 미터를 이렇게 시작을 해야 되는데 그냥 이렇게 서서 백 미터를 뛰니까 거리가 안 나는 것처럼.
아, 스피드가 안 나는 것처럼.
그렇죠, 그렇죠.
음,
그래서 중요한 거는 백 미터를 폭발적으로 반력을 써줄 때 몸의 밸런스를 잡아주는 건 팔이에요.
음,
다운스윙에서도 마찬가지죠. 하체를 여기서 이렇게 쓰는 거는 잘해요, 사람들이.
음.
느낌을 알려고 해요. 여기서 이 밸런스를 너무 팔의 느낌보다는 하체에 자꾸 집중을 하니까 달리기 못하는 사람처럼. 예, 그러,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돼요?
아,
팔의 밸런스가 안 맞고 자꾸 몸이 일어나게 되는 거지.
아, 팔은 하나도 안 오고, 팔은 하나도 안 오고, 다리만 하니까.
그렇죠. 팔은 하나도 안 오고. 그렇죠. 약간 이렇게 뛰는 거죠.
어, 어.
<laughs> 느낌이.
아, 그런 느낌이 나요.
그래서 중요한 거.
레슨 할 때 확실히 그 느낌이 나요.
맞아요. 음.
그러니까 너무 하체 하체 하니까, 너무 하체 하체 하니까 정말 발만 해.
맞아요, 맞아요. 그쵸.
근데 정작 그러면 골프공이 안 맞으니까 그 연습했던 드릴을 실제로 칠 때는 하지도 못하고.
그렇죠.
어.
맞아요. 그러니까 제가 여러분들의 마음을 이해한다는 게 음. 프로님은 어렸을 때부터 어렸을 때부터 그냥 젓가락질을 바로 태어나자마자 한 거예요.
어.
네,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어.
근데 저는 젓가락질 언제 배웠죠? 스무 살 때, <laughs> 스무 살 때.
아, 스무 살 때. 아, 스무 살 때.
그러니까 여러분하고 같은 위치에 있는 거죠. 그렇다 보니까 많은 걸 시도해봤어요.
어.
하체도 써보려고 했고, 바디도 많이 써보려고 했고. 근데 정작 팔을 써라고 하는 프로님들은 한 명도 안 계셨어.
어.
네, 너무 늦게 깨달은 거죠. 그러니까 달리기 할 때 팔을 잘 쳐야 되는 것처럼 결국은 밑에만 자꾸 집중을 하고 있었던 거죠.
아.
음, 그래서 달리기를 했었던 것처럼 하체와 팔의 밸런스가 맞아줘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온 거예요, 이제. 일단 이런 느낌으로 해보세요. 일단은 달리기를 앞으로 빠르게 튀어나가기 위해서는 어떤 사람도 이렇게 있지는 않을 거예요.
어.
분명히 왼쪽에다가 체중을, 상체를 앞쪽으로 힘을 실을 거예요. 그래서 이런 느낌으로 스타트를 준비를 한다고 가정을 하고 이 상태에서 그쵸?
그때 백스윙을 더 많이 하면 좋나요? 그때 팔을 더 많이 뒤로?
그렇죠. 더 뒤로 많이 빼면 좋죠.
어, 네.
왜냐하면 처지는 양이 더 클, 클 테니까.
아, 네.
그래서 최대한 오른쪽 면을 확 열어 개방을 해주고 왼쪽에 체중을 확실히 잡아준 다음에 달리기 한다는 자세처럼 해서 튀어나가는 느낌으로, 이런 느낌으로.
아, 그, 어, 저, 그러니까 저 느낌이 나야 돼. 저 오른쪽 어깨가 다리를 치면서 들어가는 느낌이 나야 돼.
음, 그쵸.
다리만 치면 안 되거든.
그렇죠. 그렇죠. 다리만 치면 약간 이런 느낌이죠.
어, 맞아요. 하체, 어, 대부분 하체를 자꾸 저렇게 쓰려고 그래요.
<laughs> 맞아요, 맞아요.
어, 요게 타이밍이 딱 맞아 들어가야 되는데, 접어져 있다가 오른쪽이 들어온 느낌.
그렇죠.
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 뛰는 거를 이렇게 뛰잖아요, 우리가.
그렇죠, 그렇죠.
어, 그러니까 이거를 이쪽 보고 이렇게 뛰는 느낌으로.
그렇죠. 달리기를 이렇게 하는 것처럼 프로님이 방금 하신 것처럼 달리기를 이렇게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셋업을 한 상태에서 뭐 그냥 이렇게 편하게 섰다가 달리기 팔을 이렇게 쳐야 될, 쳐야 되는 거죠. 분명히 반력과 함께 팔을 같이 써줘야 되는 거죠.
아.
반력과 함께 팔을 같이 써준다.
그래서 왼팔은 뒤로 가고 앞으로 가고.
오른팔은 앞으로 나오고. 그렇죠. 그러면 딱 다운스윙의 모양이 딱 맞아서 들어가는 거죠.
그러면 자, 한번 쳐볼게요.
네.
어. 어, 프로님 한번 보여주세요.
일단 하체를 최대한 스타트한다는 느낌으로 가져가 볼게요.
턴은 혹시 네. 많이 안 돼도 괜찮나요?
어, 턴은 제 생각에는 하체가 체중을 지면을 일어났을 때 결국은 체중이 왼발로 다 들어오면서 하체는 열리거든요. 개방이 되는 거예요.
아, 어차피 돈다.
어차피 돌아요. 체중이 들어오게 되면은.
어, 어.
음, 그렇기 때문에.
이게 손이 따라오면 무조건 돌게 돼 있다?
그렇죠, 그렇죠. 네, 회전을 너무 생각을 하지 말고.
아, 회전을 한다고 생각하지 말고 지면만 박차고 일어나는 느낌에.
그렇죠. 지면만, 그렇죠. 달려 나간다는 느낌으로.
그렇죠. 그 드릴 한 세 번만 보여주시죠.
그렇죠. 달려 나간다는 느낌으로.
어, 어, 그렇죠.
그렇죠. 이런 느낌, 달려나간다는 느낌으로 네. 연습을 좀 해주시다 보면은 정말 오른발에서 체중이 왼쪽으로 넘겨지면서 이 지구를 정말 차고 일어난 느낌이 나요. 대신 팔하고 잘 조화가 맞아야 되는데 약간 달려나간다는 느낌으로 여기서 그냥 일어나게 되면은 이렇게 정면을 자꾸 보게 되는 거죠.
아, 그게 상체가 쳐줘야 도는구나.
그렇죠. 상체가, 팔이 같이 상체가 반력을 앞으로 쳐줘야 회전도 일어나고 왼발로 정확하게. 저 같은 경우는 일단 셋업을 잡고, 자, 이 상태에서 왼발의 느낌을 한번 살려보는, 계속. 하나, 둘, 오케이. 자, 이런 느낌을 갖다가 트리거, 트리거.
우와. 몇 번이에요?
요거, 아, 칠 번입니다.
육 번이에요? 사기꾼인데?
<laughs> 네.
이거 뭐 잘못된 거 아니에요?
구십일이 나와버리네요.
우와.
아, 방금 이거 해서 그런 것 같아.
어. 아, 아, 아.
원래, 원래 이렇게 안 나오거든요.
아, 원래 이렇게 안 나오는데.
네, 한 팔십구, 뭐 팔십칠 이렇게 나오는데 구십, 구십일은, 아, 그렇죠.
어. 어, 근데, 저, 야. 그쵸?
이 느낌.
어, 어, 좋아요.
이 느낌.
아, 여러분 가서 해봐요. 한번 해봐요.
<laughs> 아, 아, 구십일이, 아, 괜찮네요, 느낌이.
어, 이게 된다고? 아, good. 아, good.
아, 구십삼까지.
와, 구십삼 나와봐. 나도 해볼래. 어떻게? 이건가? <laughs> 이런 느낌이죠. 아, 근데 이게 제가 추구하는 턴하고 비슷하거든요. 음. 왜냐면 체중 이동이라는 거는 오른쪽으로 왔다가 실려야 돼요. 어, 이렇게 실린 상태에서 이렇게 차야 되거든요. 그러면 이 위아래도 교차가 빠르면서 일단 이론은 완벽해요. 아, 이론은 완벽해. 어, 그러면 자, 어, 여기서 이런 느낌. 자, 어, 이 드릴 좋을 것 같아요. 이거 한 다음에 여기서 약간 추가적인 거 한다면 양손으로 이런 느낌. 그러니까 이제 왼팔을 버리고 오른쪽으로 가자 이런 느낌에.
오. 오.
아, 졌어. 아, 근데 내가 거리는 더 나왔어. 어, 이게 좀 사기긴 해요. 아, 내가 좀 더 잘 쳐요. <laughs> 어, 이게 좀 더 사기긴 한데, 와, 진짜 이거 저 칠 번이거든요. 어.
칠 번이 백칠십팔.
자, 근데 이거 헤드업 많이 나오는데 괜찮나요?
아, 괜찮아요. 우선은, 네, 우선은 헤드업이 나오더라도 힘을 쓰기 위해서는 그 느낌을 알아야 되기 때문에.
아, 잡는 건 이유다.
그쵸, 그쵸. 그 이유예요. 잡는 거는.
때려 본 놈이 때릴 줄 안다고. 야, 하체를 못 잡아! 팍 이런. 어, 말 잘하시네요.
오, 나이스. 오, 나이스. 어, 백팔십사. 와.
어, 진짜 이게 좀 지면 반력에 제일 가까운 것 같아요. 저도 이제 고민이 많았거든요. 어, 확실히 프로님이 하체 드릴이 좋아요. 여러분들도 공감 많이 할 거예요. 하체 턴을 해야 되니까 막 엉덩이 이렇게 빼는 거예요. 그러면 근데 여러분들이 한번 해볼게요. 이거를 집에서 둘이 짝을 맞춰서 잠시만 나와 보실래요? 아, 잠깐만 쪼그려 앉아주세요. 자, 여러분들 봐봐요. 제가 이거를 엉덩이를 빼볼게요. 그리고 채를 한번 버, 여기 버텨주세요. 이거 못 밀거든요. 이거 안 밀려요. 이거 힘 다 준 거예요. 음. 근데 봐봐요. 팔에 핏줄에 힘 다 들어갈 동안 어. 밀어도 이게 안 들어가요. 그쵸. 근데 이게 지면을 누른 느낌에 버텨주면서 일어난 상태면은 그렇게 해서 못 밀걸요? 못 버틸걸요? 그냥 나가는데 <laughs> 여러분들이 힙 턴을 느낄 때는 내가 중요하다고 느끼는 거는 너무 공감하는 게 뭐냐면 이게 힘이 실려야 되는 게 일 번이에요.
어, 저도.
어, 그러니까 이 달리기를 할 때 이게 폭발력이 일 번이지 이게 자세가 일 번이 아니에요.
그렇죠, 그렇죠.
내가 힘이 실린다면 그게 맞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모양을 따라 하려고 하지 말고 이게 일어나서 힘을 받게끔 한번 해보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모양이 아니에요.
그렇죠.
이게 낮아졌다가 여기서 달리기 하는 느낌의 채를 잡고 오른쪽이 팔이 들어와 주는 느낌으로 볼을 친다면 클럽 속도는 상당히 높을 수 있어요. 그러면 하체를 이걸 한 다음에 스텝 투는 그럼 손을 쓰는 방법입니다.
아, 그렇죠. 이제 손을 써야 돼요.
아, 이 손을 어떻게 잘 쓰는지 그럼 프로님 느낌으로 한번 알려주세요.
너무 중요하죠. 이게 더 중요하죠.